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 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단발 윙이 장착된 현대 트라고 엑시언트 차량을 소개합니다. 여담으로 영화 옥자에서 보셨던 차량과 동일한 차량으로서 유럽풍의 차량으로 차선 이탈 경보랄지 장거리 운행의 컨디션을 맞춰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2016년 3월에 최초 출고해서 주행거리는 29만 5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미션 오토를 장착을 하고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이 개인 소유로 관리가 깨끗하게 잘 된 차량 소개합니다. 제원은 64 엔진으로 430마력의 H엔진을 장착한 14톤의 차량입니다. 차량 살펴보시기 전에 이러한 대형 트럭의 매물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현재 전시된 대형 트럭의 정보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았습니다. 80% 정도 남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하단에 보시게 되면 프레임 부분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고 부식이 거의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더블 타이어 채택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트레이드도 보시는 바와 같이 한 60% 정도 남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 위쪽에 보시게 되면 화물칸에 보강이 되어 있어서 촘촘한 프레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윙바디 상태 외관상 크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동승석 쪽에 윙바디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안쪽 내부 프레임 확인하시다시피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깨끗한 매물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차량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연식이 좀 됐다 하더라도 입고해서 깨끗하게 관리를 했지만 무엇보다도 이전에 차주분께서 깨끗하게 관리하셨던 차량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한 상태고요. 스티어링 휠도 상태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시동 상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부드럽게 걸리는 부분이고요.
함께 넣어주세요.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 속도 이하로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위반 시 처벌 대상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주행거리 29만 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사각지대 없이 안전한 운전을 돕기 위해 이와 같이 사각지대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이 차량 리타더 브레이크와 함께 자동 브레이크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해서 상당히 실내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물함 부분과 자, 이와 같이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깔끔한 차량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차량 어떻게 잘 살펴보셨나요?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단발윙이 장착된 현대 트라고 엑시언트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 차량 연식 키로수 어느 정도 화물차 중에서는 기본 정도 되는 차량인데 무엇보다도 내부 실내가 너무 깨끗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부에서도 영상을 보셨다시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16년식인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이 차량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자, 이 이외에도 보시다시피 여러 차량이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셨다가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굴리고 돌리고 싶으신 모든 차량의 문의는 저희 굴리고돌리고 중고차에게 문의 주신다면 간편하고 정확한 매물 상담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이러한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놓치지 않고 차량 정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